안녕. 키토 다이어트 하면 살이 빠진다고? 근데 제대로 안 하면 살은커녕 건강만 망친다. 키토 한다면서 맨날 삼겹살만 먹고 탄수화물만 무조건 끊으면 폭망 확정이야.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면 키토 다이어트로 진짜 지방을 태우는 법을 알게 될 거야. 일단 키토 다이어트, 쉽게 말하면 탄수화물 줄이고 지방을 많이 먹는 식단이지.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그냥 지방 많이 먹으면 된다가 아니라 탄수화물을 얼마나 줄이고 지방을 어떻게 섭취하느냐가 핵심이라는 거야. 많은 사람들이 밥, 빵, 면 안 먹으면 끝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렇게 하면 몸이 제대로 적응 못하고 부작용이 생길 수 있어. 키토 다이어트의 원리는 간단해. 탄수화물을 줄이면 몸이 포도당을 대신할 에너지원으로 케톤을 만들고 이 케톤을 활용해서 지방을 태우는 방식이야. 쉽게 말하면 탄수화물을 안 먹으니까 몸이 지방을 연료로 쓰게 만드는 거지. 근데 여기서 실수하는 사람들이 많아. 탄수화물만 줄이면 되는 게 아니고 지방과 단백질의 비율을 정확하게 맞춰야 해. 잘못하면 근손실 오고 힘 빠지고 두통까지 올 수 있어. 자, 그럼 키토 다이어트를 제대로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첫 번째, 탄수화물을 하루 20에서 50g 이하로 유지해야 해. 사람들이 키토 한다면서 고구마, 현미, 단백질 쉐이크 이런 거 먹으면 안 되냐고 하는데 안 돼. 키토에서는 밥, 빵, 면, 과일 대부분, 감자, 고구마, 당근, 심지어 일부 견과류까지 조심해야 해. 특히 바나나, 사과 같은 과일 먹으면 혈당 확 올라가면서 바로 케토시스 깨진다. 두 번째, 지방을 충분히 먹어야 해. 키토에서는 지방이 에너지원이기 때문에 건강한 지방을 충분히 섭취해야 해. 여기서 중요한 건 좋은 지방과 나쁜 지방을 구분하는 거야. 좋은 지방 올리브유, 아보카도, 코코넛 오일, 견과류, 치즈, 연어, 버터. 나쁜 지방 트랜스 지방, 가공된 식용유, 마가린, 패스트푸드. 세 번째, 단백질 섭취를 적절히 조절해야 해. 단백질이 너무 많아지면 몸이 단백질을 포도당으로 변환 할 수도 있어서 탄수화물처럼 작용할 수 있어. 그러니까 너무 많이 먹지도 너무 적게 먹지도 말고 적당히 조절하는 게 중요해. 그럼 키토 다이어트 식단을 어떻게 구성해야 할까? 베이컨, 달걀, 아보카도, 방탄커피. 점심 닭다리살, 버터구이, 브로콜리, 치즈. 저녁 삼겹살, 쌈채소, 마늘, 코코넛 오일 드레싱 샐러드. 간식 아몬드, 호두, 치즈, 올리브. 이렇게 먹으면 몸이 점점 탄수화물 대신 지방을 연료로 쓰기 시작하면서 자연스럽게 체지방이 빠지게 돼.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할 게 있어. 많은 사람들이 키토 시작하고 며칠 지나면 두통 오고 피곤하고 어지럽다고 난리야. 이게 바로 키토 플루야. 몸이 포도당을 쓰다가 지방으로 전환하는 과정에서 생기는 일시적인 증상이야. 이걸 잘못 관리하면 키토 포기하는 사람들 많아. 해결 방법, 물 충분히 마시기. 전해질 보충 소금, 마그네슘, 칼륨 필수.
지방 섭취 충분히 하기. 그리고 한 가지 더. 키토 한다면서 가공육, 햄, 소시지, 베이컨만 먹는 사람들. 이거 완전 잘못된 방법이야. 키토는 건강한 지방을 기반으로 해야지. 가공식품 위주로 먹으면 오히려 몸 망가질 수 있어. 그래서 신선한 재료로 직접 요리하는 게 가장 좋아. 키토 다이어트 제대로 하면 빠른 체지방 감량, 혈당 안정화, 공복감 감소, 집중력 향상 효과를 볼 수 있어. 하지만 아무 생각 없이 하면 몸 망가지고 요요 확정이야. 오늘 알려준 대로 탄수화물 조절, 건강한 지방 섭취, 단백질 조절, 전해질 보충, 이 네 가지만 기억하면 키토 다이어트 제대로 성공할 수 있어. 지금 당장 오늘 먹은 음식 체크해보고 키토 다이어트 제대로 실천할 준비됐으면 댓글로 키토 시작합니다 남겨줘. 한 달 후에 진짜 지방이 빠졌는지 확인하러 다시 와봐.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해줘. 다음에 또 봐. 안녕.